여러분 안녕. 오늘은 귀여운 사자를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색종이 세 장이 필요합니다. 자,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색종이를 세모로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반으로 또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끝을 잡아 가운데 점까지 가지고 와서 접어주세요. 위에 부분도 가운데까지 가지고 와서 접어주세요. 아래쪽 세모를 잡아서 밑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뒤쪽으로 넘겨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어주세요. 끝을 잡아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끝에가 이 정도 들어오게 접어주세요. 옆에 쪽도 잡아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여기도 끝에가 이 정도 들어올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옆에 부분을 잡아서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또 옆에 부분 잡아서 위쪽으로 향하게 접어주세요. 다시 이렇게 펴서 여기 부분을 안쪽으로 세모로 접어주세요. 다시 이렇게 펴주세요. 여기 부분도 펴서 여기 부분을 안쪽으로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펴주세요. 여기 보이는 끝에 부분을 조금씩 세모로 안으로 넣어주세요. 여기 부분도 세모로 안으로 넣어주세요. 위로 뒤집어주세요.
위에 귀 부분을 잡아서 아래쪽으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옆부분도 잡아서 아래쪽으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여기 보이는 코 부분을 살짝만 아래쪽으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러면 사자 얼굴이 완성되었어요. 자, 다시 색종이 한 장을 가지고 오세요. 갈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세모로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밑에 있는 점을 중심으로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세요. 옆에 부분도 잡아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부분을 잡아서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 부분과 얼굴이 만나면 이렇게 사자 갈기가 되는 거랍니다. 이렇게 붙여주도록 할게요. 풀을 가지고 오세요. 풀을 이용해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마다 붙여주도록 하세요. 이렇게 붙여주었으면 이제 몸을 만들러 가볼까요? 색종이 한 장을 가지고 오세요. 네모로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가운데에 선을 맞추어 안쪽으로 네모로 접어주세요. 위에 부분도 잡아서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가운데를 맞추어 이렇게 안쪽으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옆에 쪽도 똑같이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또 펴주세요. 옆에 부분을 잡아서 제일 끝에 있는 선을 기준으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위에 있는 쪽도 아래로 접어주세요. 여기 부분을 뒤쪽으로 넘겨주세요. 여기 끝부분을 잡아서 세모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여기 있는 부분을 잡아서 안쪽으로 세모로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여기 부분에 손가락을 넣어서 네모로 펼쳐주세요. 이렇게 네모로 펼쳐주세요. 뒤로 뒤집어주세요. 반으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뒤로 뒤집어주세요. 여기 부분을 잡아서 안으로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몸이 완성되었어요. 여기 몸에 아까 만들었던 사자 얼굴을 가지고 오세요. 여기 안으로 쏙 넣어서 붙여주게 되면 사자가 완성되었어요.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붙여서 자유롭게 꾸며주면 완성이랍니다. 한번 꾸며볼게요. 사자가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사자를 만들어 보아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만들어 보았나요? 모두 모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또 내일 만나요.